제가 대답할 때에 오른손을 드시고 하나하나 예! 라고 이렇게 힘있게 대답해 주세요. 임직자, 장로, 집사, 권사에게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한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으로 믿습니까? 네. 본 장로의 신조 웨스트민스터 신도 개요 및 대수리 문답은 신구약 성경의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아 믿고 따르겠습니까? 네. 예, 그러시고 본교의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법을 정당한 것으로 믿고 승낙하십니까? 네. 승낙하시고 서문교회 시무장로, 안수집사, 시무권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과 믿음으로 살면서 본직과 관한 범사에 힘써 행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한 가지만 더 물을게요. 서문교회 화평과 연합과 거룩함과 성결함 그리고 부흥을 위하여 진력을 하기로 맹세하십니까? 네. 예. 자리에 앉으시고 서문교회 교인들 다 자리에서 일어나도록 말고 문자 말고 교인들 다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그래서 3층에 있는 분들도 다 자리에 일어나세요. 2층하고 3층까지. 교우들에게 묻습니다. 서문교회 성도들이여, 본교회 임규대, 제충원, 김지상, 송대한, 서동우, 이윤영 씨가 시무장로로, 권문주, 김문수, 김무진, 김진성, 김태성, 박경진, 박병필, 박일승, 송인섭, 이상훈, 이은서, 조광희, 최성남, 최야백, 홍순각 씨가 안수집사로, 강재인, 권일한, 김명남, 김명자, 김상정, 김선미, 김선호, 김순애, 김지연, 김진숙, 김충무, 김혜연, 김영수, 김혜숙, 김혜영, 노연호, 명정화, 문선, 박경수, 박규래, 박복은, 박은수, 김혜연, 김영수, 김혜숙, 김혜영, 노연호, 명정화, 문선, 박경수, 박규래, 박복은, 박은수, 불러줬어요? <laughs> 이럴 때 여기 오면 다 이래요. 박은혜, 박찬양, 백동주, 소재숙, 손복실, 손시미, 송인수, 송혜경, 신명수, 안경숙, 안영희, 양정빈, 예정희, 원예순, 유성희, 윤윤수, 이금호, 이미연, 이미양, 이순자, 이순희, 이은경, 이의신, 이정미, 이정화, 이혜진, 임정근, 장병숙, 장수영, 장지숙, 장한나, 전미성, 전혜경, 전영아, 전한나, 정민영, 정숙, 정영인, 정중식, 조영남, 최미경, 최병순, 최정순, 최통도, 하경순, 하순심, 한미영, 최순실, 홍선정, 홍수연, 다 알죠? 저 원래 그러는 거. 홍수연, 황희석, 황정숙 씨를 시무권사로 받고 성경과 교회 정치의 가르침 바를 쫓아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고 복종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하십니까? 네. 네, 자리에 앉으세요. 그래서 장로 6명, 그리고 안수집사 15명, 그리고 권사 75명 서약을 마쳤습니다. 이제 이어서 5대 장로 장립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로 장립 되시는 분들 6분들 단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방석을 다 놔주세요. 서약 다 했기 때문에 바로 안수식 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 참석해 주신 목사님들께서는 좀 앞으로 나오셔서 장갑 어디 갔지? 앞으로 와서 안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무릎을 꿇으시겠습니다. 무릎을 꿇으시겠습니다.
손 얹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귀한 직분을 허락해 주셔서 온 성도들의 투표로 하여금 이렇게 우리 교회 시무 장로로 이제 장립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들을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각자 저의 머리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하나님 아버지 맡겨진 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건적으로 환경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장립자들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앞서 교회를 사랑해 도와주시옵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아름다운 귀한 일꾼들로서 하나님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앞서 주의를 잘 감당할 수 있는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이들에게 일평생 주의를 감당할 수 있도록 여건과 물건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아울러서 인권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들의 건강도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말씀의 권세도 더하여 주셔서 또 성도의 늘 위로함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주의 이름을 찾으며 기도하며 간구할 때마다 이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의 하는 모든 일을 복주시옵시고 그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뜨겁게 뜨겁게 열심히 사랑해서 주님 보시기에도 정말 아름답고 중심 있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로서 장립되어도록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일어나셔서 일어나세요. 자, 여기서부터 돌아가면 어? 책임져주세요. 이제 저 앞에 서보세요. 쭉 다시 이 자리에 서보세요. 서보세요. 뒤로 돌아. 전부 뒤로 돌아서. 여러분들 장로로 세우신 분들에게 우리 그냥 감사 인사 한번 드릴게요. 그 자리에서 인사.
자, 우리 안수기도 들어가세요. 안수기도 들어가세요. 성의 차기를 우리 선배 어디가? 서종원 저기 선배 장로님들이 오셔서 성의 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의를 차기 줄 때 우리 심차게 한번.